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채프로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연습 시간이 좀 남아서 제 스크린 한번 쳐보려고 하는데요. 서로 공 하나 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플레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가지고 몇 타 정도 나오는지 우리가 또 사이좋게 한번 점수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룰은 제가 먼저 치고 그 다음 채프로 치고 이런 방식으로 계속 번갈아 가면서 치고 이렇게 한번 좋은 스코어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팅!
화이팅!
오케이. <clears throat> 먼저 칠게.
응.
가볍게.
좋아, 좋아.
그렇지.
110.
출발 좋다.
아, 몸이 안 풀려가지고.
응?
몸이 안 풀려가지고.
<clears throat> 오케이, 샷.
나쁘지 않아. 첫 홀 치고는.
라이가 많이 없네, 그치?
응.
약간 내리막, 왼쪽 내리막. 톡 쳐야겠다.
오!
아. <laughs> 미안, 미안. 아니, 내가 지금 첫 홀이라서 살짝 지금 힘이 좀 들어갔네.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나이가 좀 애매한데?
내가 넣겠지. 아, 너무 욕심냈다.
긴장된다.
오케이. 나이스 파. 파. 파 했으니까 내 차례지?
어, 파했으니까, 어.
응. 치면 될 것 같은데.
드로우로 치겠다는 거야, 그럼?
드로우 치면 좀 위험할 것 같아. 약간 오른쪽 보고 쳐야 돼. 아니면 그냥 드로우 좀 안 걸리게끔 쳐봐요.
바로 보고 질러. 벙커 들어가겠는데?
아니야, 아니야. 좋아. 괜찮아.
네.
340. 이게
아, 저는 어프로치를 장갑을 벗고 해요. 그 감각이 좋거든요.
갑자기.
아, 그래도 중간중간 설명해줘야 돼. 왜 장갑을 벗는지.
굴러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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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나이스 파. 그러면
그래서 장갑을 벗는 게 좋아.
와우, 샷.
피니시 잡지 못했어.
이번에 또 160 남았어.
아, 뭐.
이번에는 잘 쳐볼게.
응. 이 160만 보면 안 돼. 저 높이 잘 봐야 돼.
그치.
166.
벙커 왼쪽에 살짝 오른쪽 보고 공략할게.
응.
그리고 피니시 안 잡고 좀 스트레이트성으로 짧게 잡고.
안 돼, 뻥 안 돼.
어떻게 그랬지?
잠깐만. 거리를 얼마나 봐야 될까?
이게 스크린에서는 40% 감소되니까
2, 4, 8, 30?
30 정도 보면 되겠다. 아, 이건 공이 안 맞네.
아, 나 이런 벙커는 감이 잘 없어.
그러니까 이게 스크린 칠 때는 지금 벙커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그니까.
그냥 똑같이 30 친다 생각하고. 이것도 살짝 띄우려고 하니까.
아니, 펑 나갈까 봐 무섭네.
그러니까 이게 살짝 띄워가지고 덜 간 거야.
그치. 근데 일단 막아봐.
알았어. 이건 넣지.
약간 왼쪽 봐야 돼, 이거.
내가 약간 이제 좀 재미를 주기 위해서 지금 제대로 안 치고 있는데 이 다음 홀부터는 진짜 똑바로 칠게.
응.
어? <laughs> 안 돼.
아, 무슨 레슨하는 것도, 레슨하는 것도.
아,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응. 아유,
괜찮아. 내가 벙커를 다시 보여줄게. 아까 같은 40, 16에 대충 20?
잘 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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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스톱, 스톱!
스탑! 맞아?
우리 지금 파하고 <laughs>
보자. 천천히.
공략을 잘해봐.
아니, 티샷은 상관없는데 이제 세컨에서 공략 잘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세컨 지점이 되게 좁아.
응. 와, good shot. 야, good shot, good shot.
방금 260.
아, 260이면은 남기고 싶은 거리는?
나?
어.
100.
벙커를 조심.
야, 딱 160 맞춰서 치네. <clears throat> 좋아.
사실 아마추어한테도 이런 게 필요해.
그렇지.
응.
무조건 이제 우드만 친다고 스코어가 나는 게 아니지.
맞아. 맞아.
내가 잘 친 거리를 갖다 놓는 것도 중요하거든.
맞아. 자,
97 남았으니까 54도.
맞아. 꺼졌다, 지금. 어? 어?
맞지?
와.
어? 어?
어?
나이스!
한타 깠어.
자.
이렇게 됐지. 약간 왼쪽인데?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오, 내려간다.
일부러 쳤지, 왼쪽으로.
아, 알고 친 거라고?
그렇지. 2m 친다고 생각하고. 가볍게. 아.
아, 약간 더 오른쪽 갔었어야 되네.
오케이.
아, 갔다 갔다.
아, 아쉽다.
맛있다.
수고했어. 다음 수업 준비하자.
그래.
이거 엔딩 하고.
엔딩? 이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우리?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하여튼 뭐
저희가 1시간 텀을 두고, 1시간 텀이 시간이 생겨서 1시간 텀을 두고 했었는데.
준비하는데 거의 한 40분 걸렸지.
맞아.
<laughs> 치면서 어떻게 공략을 하고 뭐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 이런 것들이 좀 목적도 좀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공략을 하고 이제 공을 치는지 그런 걸 좀 보시고 많이 배웠으면 좋겠고, 이번에 영상 보시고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